짠! 저희 집에 새로운 장난감 타요 미끄럼틀이 생겼습니다. 미끄럼틀 타는 것도 좋아하는데 의외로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한 번씩 이 버스 안이 엄청 박 터집니다. 둘이 들어가가지고. 엄마가 태워줘. 엄마 도와줬으면 좋겠어요. 엄마랑 타볼까? 슝! 여기 손잡고. 슝! 재아야, 우유 다 흘러. 냠냠냠냠. 오늘도 산책 나왔어요. 애들은 입고 있던 내복에다가 바지만 갈아입히고 바람막이 입혀서 나왔어요. 예쁘게 입히시는 분들은 존경합니다. 밖에만 나오면 기분이 좋아. 바람이 너무 부는데? 다른 데 가야겠다 우리. 걸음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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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음마. 그렇지. 애들은 낮잠 자러 들어갔고요. 저는 커피랑 빵으로 간단하게 먹으려고요. 커피는 애들이 남긴 우유로 만든, 애들 우유가 유기농 우유로 좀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남기면 너무 아까운 거예요. 남은 거 모아가지고 제가 마시고 있습니다. 저희 아기들이 이틀 전에 영유아 검진을 다녀왔거든요. 딸은 중간 백분위로 잘 크고 있다고 나왔고 아들은 하위를 차지하셨습니다. 그래도 그나마 위로를 받은 건 지난 영검 때는 몸무게가 하위 5%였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 혹시 출산을 몇 주에 하셨냐 이런 것도 확인을 하시고 이제 천천히 따라잡을 거다라는 말로 위로를 해주셨었는데 아주 조금 따라잡아서 턱걸이로 몸무게 하위 10%를 찍으셨습니다. 제가 그 전까지는 사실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문센을 다니다 보니까 큰 아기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저희 아이들보다 머리 하나가 더 있고 어떤 때는 이제 외출해서 돌아다니다 보면은 뭐 아기 몇 개월이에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아 이제 12개월이에요. 이제 막 돌 지났어요. 이러면은 근데 아기들이 조금 작네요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아픈 곳 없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하는데 이게 사람 욕심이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뭐 자기만의 속도로 크고 있는 거겠지만 뭔가 다음 점검 때까지 또 미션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또 조금 5%라도 올라가자. 아이 귀여워.
찍어주세요. 대표님 싫어요. 어쩔 수 없어요.
오늘 문쌤 마지막 날이라고 종강 선물을 주셨는데 이거 엄청 좋아하네요. 저희 아이들 몸에는 살짝 큰 것 같긴 한데. 아이쿠! 아, 옳지. 씩씩해. 그렇게 하는 거야? 이거 초록마을에서 구입한 건데 별로 짜지 않아가지고 생선도 먹일 거라서 이것도 초록마을 거예요. 이렇게 하나씩 소분되어 있어서 해동해뒀다가 전자레인지만 돌리면 돼서 아주 편합니다. 오늘 맘마는 닭곰탕, 닭 안심으로 만들었고요. 무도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생선이랑 애호박이랑 밥. 그리고 혹시 모자르면 김을 먹일 겁니다. 요새 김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